전문대 졸업하고 나서 나 이제 학력 올려야 하나? 이 고민 안 해본 분 거의 없죠? 근데 막상 알아보려고 하면 편입, 전공심화, 학점은행제 선택지는 많은데 뭐가 나한테 맞는지 제일 헷갈리시죠? 오늘 이 영상에서 그 기준 딱 잡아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멘토 차은서입니다. 오늘은 전문대 졸업하신 분들이 학력 개선을 고민할 때 가장 많이 보시는 세 가지의 선택지, 편입, 전공심화, 학점은행제, 이걸 정말 현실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뭐가 제일 좋아요가 아니라 지금 내 상황에 뭐가 맞아요? 이 질문이 나오게요. 왜 학력 개선을 고민하게 될까요? 솔직히 말하면요, 전문대 졸업하고도 취업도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는 취업하고 나서부터예요. 상담하다 보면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듣거든요. 사 년제 이상 때문에 지원이 막히고, 승진 조건에 학사가 걸리고, 기사 자격증 응시 자체가 안 되고, 대학원 진학은 애매하고, 이직하려고 보니까 학력 컷에서 걸리고, 이게 내가 일을 못해서가 아니라 조건 자체가 그렇게 돼 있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 아, 나도 학력은 한번 정리해야겠구나 이 생각까지 가게 되는 거죠. 첫 번째 선택지, 편입입니다. 편입은 말 그대로 다른 대학교로 다시 입학하는 거고요. 편입의 가장 큰 장점은 딱 하나예요. 학벌까지 바뀔 수 있다. 이건 정말 크죠. 다만 현실적으로는 영어 또는 수학 시험 준비가 필요하고 경쟁률도 높고 공부 부담이 꽤 있어요. 그래서 편입은 이런 분들에게 맞습니다. 나는 공부할 자신이 있다. 인서울까지 노려보고 싶다. 학벌도 같이 가져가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 편입이 가장 강력한 선택입니다. 편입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자세하게 정리 영상 남겨놨으니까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아요. 두 번째는 전공심화 과정과 학점은행제예요. 여기서 제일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학사학위라는 결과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기사 자격 응시, 대학원 진학, 공무원 시험 이런 데서 학력 인정 차이는 없거든요. 차이가 뭐냐면 진행 방식이에요. 전공 심화 과정은 기존 전문대에서 오프라인 수업 위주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출석이 필수고 직장 병행이 쉽지 않은 경우가 많죠. 반면에 학점은행제는 온라인 수업 위주라서 시간이 훨씬 자유롭습니다. 자격증, 전적대 학점, 독학사까지 활용해서 기간 단축도 가능하고요. 예를 들면 이 년제 졸업자는 빠르면 일 년 안에, 삼 년제 졸업자는 한 학기만 해도 학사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가장 많이 선택하는 쪽은 학점은행제예요.
그럼 방통대는 어때요? 이 질문도 정말 많이 받아요. 방통대도 누군가에겐 분명 좋은 선택입니다. 이것도 제가 다른 영상에서 다뤄둔 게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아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왜 내가 학력 개선을 하고 싶은지, 학벌까지 바꾸고 싶은지, 학력 조건만 맞추면 되는지, 기사 자격증 응시 자격이 필요한지, 대학원 진학이 목표인지, 그걸 먼저 여러분이 정해 주셔야 선택이 쉬워집니다. 자, 정리해보자면요. 학벌까지 바꾸고 싶다? 편입. 학력만 필요하다? 전공심화 학점은행제. 직장병행 기간 단축은 학점은행제. 정답은 하나가 아니에요. 내 상황에 맞는 것이 정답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학력 개선 방향을 잡는데 조금이라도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학사학위 취득이나 학점은행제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 또 내가 어떤 방법이 맞는지 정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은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 주세요. 제가 딱 맞는 일 대일 플랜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